네, 안녕하세요. 하루하루 살자 24시간 프로그램, 회복일지 봉사, 전문, 알코올 중독은 병이다. 치료하면 회복할 수 있는 병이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사람이 알코올 중독을 의지의 문제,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미국 의사협회와 세계보건기구, 기타 많은 권위 있는 전문가들이 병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 알코올 중독은 인간이 걸릴 수 있는 모든 병처럼 누구든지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수치스러운 것도 아니고 명성에 관계된 것도 아니며 치료할 수 있는 병인 것이다. 알코올 중독이 된 사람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병이 된다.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 없게 된다. 모든 인간의 병인 것이다. 따라서 치료도 병 그 자체에 대해서 해야 한다. AA 프로그램은 현재 전 세계에서 이 병의 치료에 있어 놀랄만한 효과를 올리고 있다. AA 사람들은 이 병에 관해서는 자기가 전혀 무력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 프로그램에 몸을 맡기고 동료들과 함께 오늘 하루를 마시지 않고 살겠다는 생활 방식을 취하고 있다. 그것은 단지 술을 끊겠다는 것이 아니고 인간으로서의 보다 행복한 생활을 하겠다는 것이다. 이 체질이 일반인처럼 마실 수 있는 몸으로 변하지는 못한다. 알코올 중독자는 결심도 하고 약속도 하고 맹세도 하면서 온갖 방법으로 술을 끊으려고 노력하나 항상 무위로 돌아갔다는 것만 남기고 있다. AA 사람들은 단주에 대한 약속이나 맹세 따위는 하지 않기로 하였다. 명일의 일은 자기 힘이 미치지 못하는 것, 오로지 신에게 맡기고 금일을 소중하게 산다는 겸허를 배운 것이다. AA에서의 단주 상태, 마시지 않고 산다는 것은 금일 하루 마시지 않음으로써 인간 생활을 보다 가치 있게 한다는 것을 뜻하고 있다. 신앙과 희망과 사랑을 내포한 인생인 것이다. 이 책은 AA 프로그램을 삶의 바탕으로 함에 있어 매일 조금씩 읽도록 노력합시다. 모르는 데가 있어도 좋다. 모르는 데는 그대로 두면 된다. 이것은 AA의 동료들이 쓴 것이요. 자기의 오늘 하루를 생각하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하면 그만이다. AA 프로그램을 실천하고 있으면 이 책의 내용은 자연히 알게 될 것이다. 번역자 안성도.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12월, 이제, 어, 25년에 이제 12월인데, 어, 그 성탄절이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겨울은 그래도 이렇게 추위가 조금 덜 한 것 같아요. 추위는 이렇게 덜하지만은 뭔가 이렇게 조금 더 활기 있고 생기 넘치고 활력 있는 그런 하루하루를 이렇게 보내는 것을 소망해 봅니다. 어, 어쨌든 뭐 오늘 하루도 어, 행복하고 즐겁고 자유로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